N자 도전이니까 가장 짧은 손절은 이제 어제 종가가 되고 뭐 해보실 분들 보실 수 있겠죠. 자, 오늘 아침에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한전kps N자 도전하는 거예요. 손절 짧게 잡고 할 수 있겠고 짧은 손절 어제 종가 잡고 해보실 분들 보시면 됩니다. 한전kps 잡으신 분들 단타 수익 바로 나옵니다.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아침에 8시 47분에 들어오자마자도 바로 N자 요거 말씀드린 거고 잡으신 분들 계시면 축하드립니다. 종가 위에서 지지를 받고 있어요. 종가 위에서 0 나오고 타가 위에서 쳐지는데, 자, 앞전에 이 박스를 들어 올리려고 한다. 그래도 이제 N자 도전입니다. N자 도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짧은 손절은 여기 종가입니다. 0이 들어온 종가 12,150원. 더 짧게 잡겠다. 어제 종가예요. 12,540원. 근데 이제 스윙 그 일봉으로 봤을 때는 12,150원 손절을 잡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안 깨지면 박스 치고 깨지면은 손절, 뚫으면은 더 간다예요. 자, 갤럭시아머니트리 오늘 아침에 시가회복도 나왔거든요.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진입 가능하고요. 일봉 손절 12,150원 드리겠습니다. 아까는 이제 뭐 2% A씨 가나보다 했는데 2% 정도, 우리는 2% 나이다 안 해친다 그랬습니다. 최소 그날 종목은 4%가 나와야 돼. 자, 오늘 갤럭시아머니트리 잡으신 분들 단타 수익 4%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나있다. 이게 지금 쏘두에 떴어요. 쏘두 뜬 건데. 자, 그래서 이제 비큐ai 해보실 분들은 0, 차, 요 눌림자리, 요 자리에서는 여러분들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이제 두더지 자리, 좀 이따가 이제 파로마 자리가 되겠죠. 비큐AI도 해보실 분들 쏘두 종목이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큐ai 잡으신 분들 다 있다. 아까 이제 눌릴 때 들어가신 분들 바로 뭐 4% 이상 수익 나옵니다. 자, 아까 쏘두 종목 비큐ai 들어가신 분, 잡으신 분 계시면 축하드립니다. VI 나있다. 자, 오늘 대장은 우리산업홀딩스가 이제 뭐 20 몇 프로 지금 쭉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 이제 같은 우리 산업도 올라는 가는 모습인데, 우리산업홀딩스는 이미 많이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하기에 좀 부담스러운 자리고, 지금 보시면 우리 산업이 5분봉에서 겉어음이 하나 나왔습니다. 지금 일봉도 뭐 이제 111선 뚫어주려는 자리 스윙도 되는 자리인데요. 앞에 매집봉들 있고, 애가 2번 봉에서 여 겉어음 시가입니다. 9810원을 잡고 끝나면 여러분들 진입 가능하겠어요. 2평 때리기까지 노릴 수 있겠고요. 일봉상에서 손절도 짧아요. 어제 종가 잡으시면 됩니다. 가장 짧은 손절은 어제 종가 잡으시면 돼요. 어제 종가 9,460원 잡고 보시면 되겠고, 우리산업 이목봉 잡아주면요, 해보실 분들 가능하겠습니다. 잡았습니다. 1차 바로 들어가시고요. 뭐 조금 아래에서 2차. 가장 짧은 손절은 9,470원입니다. 뭐 한 4% 정도 손절 될 테고요. 올라가면 10% 되겠습니다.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공개방 우리산업 잡으신 분들 나 있다. VI 같습니다. 뭐 우리산업 홀딩스가 상을 가진 않았는데, 자, 겉험 잡고 들어가신 분들 7% 가까이 6% 이상 수익 나옵니다. VI 잡으신 분들 나 있다. 224까지 갈 수 있다. 자, 우리산업 잡으신 분들 개떡상합니다. 자, 분할 수익 챙기시고요. 224는 저항대예요. 수익 욕심 없이 분할로 챙기고 나머지가 뚫고 더 가면 좋은 겁니다. 더 가겠지. 씨, 하나도 안 팔고 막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챙기고 보시라고. 나이스. 지금 이제 지역 앞에 뭐 코나아이나 웹캐시는 좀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대응이 되시는 분들이 해야 돼. 이거 뭐 이때 잡은 사람이 승자야. 낙폭과대 잡았을 때가 승자야. 업그리 떴을 때가 승자라고. 업그리 떴을 때 낙폭과대 할 수 있는 낙폭과대 이때 승자. 웹캐시도 여러분들 업그리입니다. 웹캐시 업그리 뜬 거야. 어? 그지? 시간 지나고 나봐. 업그리 종목 겁나 잘 가. 근데 이런 애들은 지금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이격이 벌어졌어. 장기 이평선하고 이격이 벌어졌기 때문에 손절 대응이 되시는 분들이 해야 돼. 손절 못하는 사람들이 들어갔다가 요거 쳐맞으면은 마이너스가 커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은 애가 낫습니다. 안전한 자리예요. 안전하잖아. 그럼 인스코비 짧은 손절은 어딥니까? 112일선 잡으셔도 되고 더 짧게 잡겠다. 1595원 잡고 하시면 돼요. 가장 짧은 손절 1595원, 그 다음 손절 112일선. 111선하고 꽤 차이가 멀어요. 그래서 짧은 손절 잡고 하시는 게 낫다.